한본어 가족.
そうそう、간장とかエゴマのなんかあれ香り付けになって、相談をはっきり感じるよ。あ、そうそうそう、ろくまんってある。
ママも一個立っていいよ。
うんうん。그래。乾杯。아빠髪切ったよね、
아빠 스타일은 그냥 아빠 아니야?
음. 그냥 아빠 됐어?
いいよね。
자, 오늘은 장어 먹겠습니다.
음. 할머니가
응.
맛熱いよ。
깻잎에 싸 먹으면 맛있어.
이렇게 큰 거리를 먹을 수 있어?
음. 얘 어제 잘 먹던데?
아, 아니, 조, 조금 작은 거.
작은 걸로 줘.
이거 진짜 맛있어. 그, 그거 매, 매장 말고 이렇게 포장, 포장이라고 하나? 뭐, 그런 거 좀, 음, 전문이래.
응, 응. 포장해 온 거야.
이, 이번에 군산에서 한번 가봤잖아, 우리도.
음.
먹으러.
이렇게 깻잎에 싸 먹으면 맛있어요.
그래? 한국 사람 그렇게 먹는 거 아니야?
다문화 가정의 장점, 와이프가 느낀 한국에서 얻은 혜택 같은 거?
응, 응.
그런 거 얘기해 보겠습니다.
아,
네. 그 뭐냐, 영주권 따기 전에 결혼 이민 비자부터 먼저 받았지?
응,
이천, 이천십사 년에
응.
한국 체류를 위해서 결혼 이민 비자를 먼저 받았고, 그게 일 년 비자, 삼 년 비자 였던 것 같고,
응, 나는 유학 비자 받고, 그 다음에 워킹 비자로 바꾸고, 들어와서, 응, 결혼 이민 비자 받고,
음, 음, 음. 그래서 비자가 이제 끝나가니까 결혼 이민 비자를 진행했지.
응, 응, 응,
혼인신고를 먼저 하고, 결혼은 이천십오 년 예정이었지만 체류를 목적해서.
응,
그래서 십오 년에 결혼 이민, 결혼하고, 리우가 십육 년에 태어나고, 그리고 나서 그게 영주권 조건이 몇 년 지나야 됐었지 원래?
응. 아, 한국에 어, 그런 거 있었던 것 같네. 아, 몇 년 살아, 살, 살아야 되지.
음, 아, 그지. 삼 년인가 오 년인가 뭐 지나면, 그래서 이천십팔 년에 영주권 받은 거잖아.
오 년 아니야? 오 년인 것 같은데? 응,
그래서 시간 지나서.
응, 응, 맞아, 맞아.
그래서 영주권 받을 때 한국어 능력 시험 육 급 최고 높은 거 받았고, 그 다음에, 음, 그 다음, 음,
응, 오, 응, 응, 응. 그때는. 지금 바뀌었어. 그 사회통합 프로그램이라고 약간 뭐 수업을 받고 세원도 받고
음, 음, 근데 옛날에도 사, 에, 에리도 그 사회통합 프로그램인가 한 시간인가 뭐, 뭐 하루인가 뭐 이수했잖아.
그거 자격, 음,
그래서 플러스 점수 있었던 거잖아.
음, 그거 플러스가 없었던 것 같은데, 그,
아니, 내 기억으로는 있어. 그게 플러스가 있었어.
음,
그거랑 한국어랑, 그다음에 뭐 자산 요건이랑 아무튼 영주권 따는 게 쉽진 않았어. 근데 지금 더 어려워졌잖아.
네, 지금 더 어려워졌어.
더 어려워졌는데 예전에도 쉽진 않았다고 했어.
음, 진짜. 음,
그때 당시에도 영주권 따는 사람도 많 지금도 뭐 물어보면 영주권 따는 사람 많이 없어. 또 우리는 운이 좋게 잘 받았고,
음. 근데 사람마다 생각이 다르고, 그 혜택이 그렇게 많이 없으니까.
음, 음. 맞아. 영주권 혜택이 그렇게 많이 없으니까 영주권 안 따는 사람도 많지.
<laughs> 음, 많아, 많아, 사실은.
음, 음. 영주권 장점은 그냥 뭐 비자가 오래 길게 봐 십 년이지?
갱신과 신용. 음.
음, 음. 그러니까
왜냐하면 갱신도 없었어.
음, 그냥 갱신이 없었는데.
그래서 그거가 제일 혜택이었는데, 뭐 결혼이, 결혼 이민 비자는 아마 이 년, 사 년에 뭐, 갱신, 갱신 해야 되니까 사람들 귀찮고, 안 만들 수도 있잖아.
음, 그래서 요즘 많이 안 하는구나. 음, 맞아. 근데 그게 아기가 있으면 삼 년인가 되고, 뭐 아기가 없거나 뭐 그냥 부부면 뭐 일 년에서 삼 년 사이로 이렇게 뭐 심사에 따라서 뭐 되나 봐.
응, 응. 응, 그치, 그치.
그래서 귀찮다고 하더라고.
맞아. 응.
계속 하는 게.
맞아, 맞아.
영주권 타서 좋은 거야.
これ何？
응.
음.
생강.
辛い？
저가, 음, ちょっと辛い。辛いよ、それ。
생각 먹어볼래?
<laughs> 나는 영주권 혜택이라고 생, 느낀 게 나는 계속 핸드폰 명의가 자기 이름으로 못돼서 영주권 아니라서 만들 수가 없다고 계속 그렇게 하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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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음.
내 이름으로 돼 있었나? 원래.
응, 응, 응.
음,
근데 영주권 타고 나서 바꿨지.
음, 음.
요즘은 다 핸드폰으로 인증하잖아. 예를 들어 뭐 스타벅스 가면 <laughs> 그러니까 자기 명의 아니면 불편하잖아, 한국은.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그러네. 결혼 이민 비자 사람들은 인증을 못하네.
음. 그러니까 그, 그러니까 다, 음, 그 남편 이름으로 가입되어 있는 사람 많지.
아, 음, 그지.
음.
그러네.
결제도 안 되잖아, 사실은.
맞아.
음.
음. 아, 그런 게 좋네.
음, 그거 그거가 제일 큰 것 같아.
<laughs> 그게 제일 큰 거야?
그, 음. 어차피 십 년마다 갱신해야 되는데,
그래?
음.
음,
십 년가 더 잊어버릴 수도 있잖아.
그치.
음.
근데 연락 오겠지.
아마 올 것 같은데.
그, 출입국 관리 사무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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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거기서 연락 오는 거지.
아마 문자가 오겠지.
오겠지. 음. 봐봐. 선거도 그냥 자동으로 오잖아. 그러니까 이미 다 등록이 돼 있기 때문에 그런 게 미리미리 안내가 오겠지.
응, 응, 응. 그러네.
음, 오는 게 오니까.
그치. 혜택은 선, 지방선거.
음.
그리고 음, 운전면허 어떻게 했지?
운전면허는 서울에 글로벌 센터라는 뭐 외국인들한테 지원을 많이 해주는 그런 시설이 있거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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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거기서 일본 면허증 맡기고
음,
그리고 그때는 아마 그 안과 가서 시력 검사도 음, 지정된 병원에 가서 그거 하고 아무튼 일본 면허증 맡기고 대신에 한국 면허증 발급되고 근데 일본 면허증 필요할 때는 뭐 일본 간다고 비행기 표를 티켓이 뭐 이치켓이나 그런 거를 보여주고 반납 이따 해, 해주시고 음, 그런 식으로 했는데 그렇게 하는 사람도 많지만 그래도 서울 뭐 사람도 있잖아.
음. 아, 그것도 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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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직접 면허증 탄 사람도 들어요 있더라.
음.
음,
운전면허도 쉽게 바꿀 수가 있는 거지. 근데 서울만 있는 건가, 그게?
음,
그럼 지방 사람들은 좀 번거롭네.
그러니까 힘들어서
서울 올라와야겠네. 아니, 면허증을 따든지.
음,
음. 그 다음에 에리는 그 한국어 교육 무료로 받았지?
음, 다문화센터에서
결혼하고. 그게 배우자 비자도 다 해당이 되는 거였지?
음, 음.
영주권이 아니라.
배우자 배우자 비자 아니어도 돼.
음. 아, 진짜?
외국인이라면 돼 아마.
아, 외국인 다 되는 거였어?
음, 내가 갔을 때는 그냥 제일 교법은 음, 한국 그쪽이잖아 아마 아닌가?
음, 음, 음. 음.
음,
한국에 그러면 체류 자격만 있으면 다 되는 거네?
음, 아마 그런 거 같은데요. 음,
음. 근데 지금은 뭐 소득에 따라서 다르다며? 아니야? 자녀 교육만 그랬나?
아, 또 어, 자녀 교육이나 음, 그 방문 수업라고 했어 선생님.
아, 방문 수업만, 방문 수업만 좀 유료가 될 수도 있다는 거지?
음, 방문 수업 신청하려면 음, 유료가 될 수도 있다 말고 유료래 거의 소득에 따라.
아, 거의 유료래? 음, 그러면, 그러네.
음, 음, 다자녀나 뭐 그런 거는 아마 무료인데, 음,
음, 음. 그래서 아무튼, 그, 에리, 한국어 교육 받고 해서, 뭐, 토픽 공부도 하고, 맞아.
음, 음, 토픽도 강의도 듣고, 음, 그때는 그렇지.
그래서 육구 딴 거잖아. 응, 맞아. 응. 그래서 열심히 했잖아.
그냥 그거 어, 사실 그 뭐지 수기가 있으니까 긴 뭐지, 음, 그거를 그거는 혼자 할 수가 없잖아.
응. 맞아, 맞아. 쓰기가 어렵지. 음, 맞지, 맞지.
누가 봐, 봐줘줘야 되잖아. 그러니까 선생님 많이 도와줬지.
음, 음,
지금도 그때도 내가 그때도 계속 똑같은 선생님으로 내가 리우한테도 지금 봐주고 있어.
음, 음. 그지. 리우도 지금, 리우도 지금 방문 교육 받고 있잖아.
음,
방문 교육 무료잖아, 리우는.
음,
그지?
음, 우리 소득이 낮아서.
응, 우리 소식이 낮아서. 그러네.
음.
좋은 거야, 나쁜 거야?
음, 고맙지.
<laughs> 그래?
<laughs>
아무튼 리우는 방문 교육을 받고 있어요. 그래서 한국어,
ママ、もう一回ちょうだい。
何よ？
のり。
음, 그래서 리우는 한국어 교육 받고 있고 한글 교육 어, 방문 오니까 되게 좋은 것 같아.
노래 노래냐?
어찌됐건 어디 가서 받는 것보다는 집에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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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치. 우리는 약간 좀 뭐, 뭐니까 거기 센터까지.
방문 와서 좋고 한글 공부 배우지, 숫자 공부도 배우지.
고맙지. 음,
학교 가기 전에 이런 거 뭐 솔직히 그 다문화 가정 아니더라도 필요한 건데 뭐 다문화 가정 자녀들 다 비슷할 텐데 애기들이 이제 이개국어, 이중언어를 하니까 언어 발달이 느린데 그런 부분이 이제 어떤 어, 교육이 되니까 도움이 많이 되고 처음에는 일본어만 너무 잘해가지고 좀 걱정이었는데 요즘에 한글 많이 늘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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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고맙고. 음,
뭐 지금 받아쓰기도 하잖아, 수업 때.
음, 음.
음, 많이 늘었고 어, 읽고 뭐 숫자 교육도 하고 하니까 좋지.
그 글자도 읽, 좀 읽을 수가 있고.
좋은 것 같고 뭐 자녀들의 혜택은 뭐 어찌됐건 가장 좋은 건 이중 언어, 이개국어 하는 거, 바이링구얼 그거랑 뭐 이중국적이지?
음, 맞아. 음, 음, 음.
여권 두 개잖아.
요거 두 개.
어, 그게 제일 좋은 거야.
음.
チャンネル登録、いいね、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